오늘은 철수의 풍미 가득 차슈 시오버터 라멘을 먹어볼게요. 오랜만에 먹어보는 짱구 시리즈인데요. 사실 그동안에도 짱구 시리즈가 계속 나오긴 했었습니다. 근데 뭐 딱히 손이 가는 제품이 없어서 안 먹었는데 이거는 왠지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사봤고 가격은 오천구백 원입니다. 너무 놀랐던 기억이라 선명히 기억을 하고 있는데 꽤 비싸죠? 사실 꽤가 아니라 엄청 비쌉니다. 면이 있고요. 액상 스프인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아주 묽은 스프가 들어있고 고기가 들어있고요. 숙주 블럭, 후레이크, 버터. 이름 그대로 진짜 버터가 너무 솔직하게 들어있는데요. 짱구 실 뜯어볼까요? 안 궁금하지만 하리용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저는 잘 모르겠는데 왠지 극장판에 나오는 캐릭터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재료를 많지만 만드는 법은 되게 간단한데요. 이거 일단 다 넣으면 됩니다. 일단 면부터 넣어줄게요. 면은 생면입니다. 넣어주고요. 후레이크를 넣어볼게요. 후레이크는 이렇게 보시면 옥수수랑 파 건더기가 아주 많이 보이죠? 그 다음에 이 정체불명의 맑은 액상 스프. 뭘까요 이거? 시오라멘이니까 이거 약간 간장 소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소스는 묽습니다. 근데 묽다고 해서 또 맛까지 옅은 건 아니니까 그냥 숙주블럭. 그 다음에 고기 덩어리. 정말 재료 더럽게 많이 들어가죠. 고기 덩어리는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족발같이 생겼죠? 차슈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버터. 버터가 너무 이름 그대로 솔직하게 들어있어서 오히려 놀랍습니다. 버터도 넣어주고, 버터는 약간 긁어서 넣어줘야겠는데요. 버터는 또 소중한 재료고 비싼 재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젓가락으로 긁어서 완전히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 넣기 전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재료가 많아서 굉장히 난잡스럽게도 보이죠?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 사 분 돌리고 가져올게요. 가져왔습니다. 오천구백 원이라는 엄청난 가격을 자랑하는 차슈 시오버터 라멘. 어, 이름도 복잡하네요. 그래도 오천구백 원이면 국밥보다는 싸죠. 국밥이 팔천 원, 구천 원 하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국밥보다는 싼 라면. 냄새는 진짜 고소하거든요. 버터가 통으로 들어가서 그런지 옥수수 건더기도 많이 보이고요. 다 된 걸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먹어봐야 되겠죠? 오랜만에 먹어보는 짱구라면. 제가 아까 액상 스프를 간장 소스 같다고 했는데 사실 생각해보니까 간장라면은 쇼유라멘이고 이거는 시오라멘이잖아요. 제가 착각을 했는데 시오라멘은 소금으로 간을 한 라면이라고 해요. 그래서 맛이 짜지 않고 담백합니다. 그 차슈랑 한번 먹어보고 다시 맛평가를 해볼게요. 아무래도 차슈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가격 얘기를 안 하려고 해도 너무 세서 할 수밖에 없는데 이 차슈는 가격값을 합니다. 상당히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리고 면은 생면이라 당연히 쫄깃쫄깃하고 버터가 들어갔다고 해서 느끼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담백하고 그 버터가 들어가서 상당히 고소한 맛이 셉니다. 느끼한 맛은 없어요. 고소해요. 우리나라 라면이랑 비교를 하면 꼬꼬면이랑 비슷한 맛이라고 보면 됩니다. 꼬꼬면이 굉장히 담백하잖아요. 그런 스타일이에요. 약간 짭짤하고 맵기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에 납득될 만하냐고 물어보면은 애매한데 그래도 세죠. 인스턴트 라면에 거의 육천 원을 태우기는 쉽지 않습니다. 국물을 먹어볼게요. 넣은 재료가 많다 보니까 당연히 국물도 깊이가 있습니다. 맛은 있어요, 확실히. 근데 이 가격에 맛이 없으면은 정말 그건 말이 안 되죠. 고기 양도 많진 않지만 그래도 적다는 느낌도 안 들어요. 오히려 고기보다는 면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면이 저는 조금 부족합니다. 거의 다 먹었는데도 아직도 이런 고기 부스러기가 남아있어요. 고기 양이 적지 않다는 거죠. 근데 이 짱구 시리즈가 정말 이렇게 계속 나온다는 게 경이롭습니다, 저는. 심지어 새로운 시도도 많이 해요. 짱구가 그만큼 인기가 있는 캐릭터라 그런 걸까요? 이런 비싼 라면은 남기면 안 되죠. 국물 한 모금까지 다 먹어버리겠습니다.